인간의 인재는 분노하지만은 천재는 극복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사명을 알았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보냈다라고 하는 얘기를 여기에서 합니다. 그러면서 형님들 2년밖에 안 됐어요. 지금 2년 됐는데 이미 흉년을 풍년을 관리하지 못했던 야곱의 가정에는 양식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흉년이 들었으면 다른 지역도 풍년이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관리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과거에 잘 나가던 유명인 연예인들 뭐 이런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어려움에 시달린다고 그렇게 뉴스를 봅니다. 옛날에 엄청 돈이 많은데 관리를 못한 거예요. 흉년은 옵니다. 흉년이 오기 전에, 늙기 전에 우리들도 미래를 늘 생각하되 최고의 미래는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천국. 영원히 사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다 많이 살아봐야 100살, 80살이 되게 되면은 100명이면은 70%가 가고 80살이 넘으면은 20%가 난다. 80%가 가고 20%. 그럼 100살이 되면은 다 가잖아요. 우리는 노년을 거쳐서 천국에 간다. 이번 추석 명절에 여러분 가서 부모님 만나면 부모님은 기다려주지 않으세요. 정성껏 잘 모시세요. 형제들은 위급할 때까지 위하여 낳기 때문에 형제가 약하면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형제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환경에 지배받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에 보니까 요셉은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남의 형제들의 생명을 보존할 사명이 있다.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여기에 보냈다. 여러분, 상대를 보호하는 것, 누구 특별히 뭐 믿는 사람, 야곱의 가정을 보호하는 게 요셉의 일가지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야곱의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셉을 보내면서 그 환경을 몰아간 거예요. 흔히들 성경을 읽다가 보면 사르밧 과부의 얘기가 나옵니다. 과부 얘기 나오는데 엘리야가 그 가정에 들어가서 기름병에 있는 것과 가루 가지고 떡 구워서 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엘리야와 더불어 흉년이 끝나기까지 그 가정에 있을 때 가루 단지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았다. 왜 그러냐 하면 엘리야를 거기에서 보호하는 하나님의 역사. 애굽이 그렇게 요셉을 통하여 보호받는 것은 그곳에 야곱의 가정, 신령한 가정을 고센의 둥지를 틀게 하시려고 거기에 복을 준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 어떤 목사님이 그러다고 한국교회는 목사들 때문에 망한다 그러는데 그 얘기, 한국에는 교회가 똑바로 서면 하나님이 지킵니다. 그런데 사탄들이 그거를 알기 때문에 교회마다 막 공격을 해가지고 병들게 만들어요. 신학교가 막 무너졌어요. 이거 비교하지 마십시오. 어떤 교단에는, 보수 교단에는요, 우리 새벽기도 하지 말자, 3일 예배 드리지 말자, 뭐 하지 말자 이래가지고 헌법을 그렇게 개정하려고 해가지고 내놨다가 총회에서 빠꾸다. 아니, 자기만 하면 되지 그걸 왜 법을 만들어가지고 잘하고 있는 사람들 단속하려고 그래. 절대 이 교회는 이렇고 저 교회는 생각, 영향받지 말고 우리 성경대로 힘써서 가면서 천국의 누림을 가지고 자자손손 승리의 깃발을 날리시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람 보면 안 돼요. 뭐 누구 말 듣고 뭐 할 거 없어요. 선지자와 사도들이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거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도 기준이 아니에요. 목사도 늙고 병들고 뭐 죽는데 뭐 기준이 될 거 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면 좌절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저는 그냥 종놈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쭉 있고 함께 돕는 사람들 보면 잘 되는 거 보고 그게 누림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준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은 막 감옥에 가두고 막 해놓고 나중에 가가지고 자기는 거기에 안 들어가려고 막 하잖아요. 아니, 심으면 거둬야 되고 다니엘이 죽이려고 사자굴을 파가지고 놨으면, 사자굴을 만들어 놨으면 공의가 사자굴로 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되고 싶습니까? 남을 잘 되게 하십시오. 행복하고 싶습니까? 남을 행복하게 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공의가 잘 되고 행복하게 한다는 사실을 꼭 믿고, 이번에도 남에게 도움받는 것보단 명절에 가서 유산 문제로 다투지도 말고, 혹시 유산을 못 받았다고 생각이 들거든 그래, 하나님이 유산 안 받게 하는 것을 나로 하여금 더 기도 많이 하고 자수성가하라고 그랬구나 생각을 하고 감사하는 명절이 돼야 돼요. 아멘. 내가 어떤 집에 저 당동에 살 때 명절마다 앞집에 울음소리가 나요. 하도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들어봤더니 결혼한 딸이 올 때마다 부모 보고 왜 오빠만 다 줬냐고. 가만 보니까 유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혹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 만족하고 자족하고 예수 믿는 이 자체가 축복이니까 여러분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고, 혹시 유산을 독식했거든 이번 기회에 나눠주는 복도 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보니까 돈보다 주님이 좋더라. 그래, 내가 힘들지만은 너 이 정도 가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얼마나 멋있어요. 할렐루야. 꼭 요셉처럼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마음에 깊이 아로새기고 늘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능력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